이배고프같다 야. 어. 이에서 미어냐? 배고픈 같다. 뭐 집에서 음. 먹든지. 아, 조금. 아. 오늘 또또 밥. 밥도 되게 이하 아, 신 그래 그럼 내가 알가옷 빌려 한다 가저있잖아 유니클로 대표님 이너네 저거 은채 연 은... 다행히... 서준이까지 은채 한번 입긴 했나? 은채 세번입었맞 근데 이미 작은 상태로 왔어. 오늘 줬좀 먹자. 발먹어봐자도 발이 어 맞네. 완전까때입어는거같발 커. 야가 발이 워낙 작아요. 또. 응. 발이 어. 은채, 발이 진짜 작아. 다이드로 발이 좀 커야 되는데 그냥 발이 전채영유성지 발은 일등 낫지 네. 은채는 특별히 발을 제대로 고 발이 너무 크까 자, 이 번, 나 둘, 셋, 이봐이봐이 이봐. 뭐. 번, 뭐? 다이이이 이봐. 이봐. 응, 다이이리 와봐? 이, 이아야 엄마가 말해서 다현이는 다현이는 양치질 안 했어 모가 어떻게 하지? 이놈 그다이가 어떻게 하지? 이 <목소리> 하지? 밥 덕을 먹자 밥 덕을 먹어 너무 나아 우와 으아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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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승이가 완승 <laughs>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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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빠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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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언니야 부른데 당연히 언제야 왜 해야 지 새로 마다 뭐야 응? 열